대박을 위한 마지막 매수 기회. 금의 가격은 올해 US 1700달러 아래로 내려갔다가 US 15,000달러를 향한 랠리를 재개할 수도 있습니다.
This week's rundown is a roller coaster ride.
금과 은은 지난주 한마디로 롤러코스터를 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Gold saw its biggest daily drop in 7 years, falling nearly $200 this week. The market has somewhat stabilized since then, but most analysts remain skeptical, saying the price pullback is not over.
금은 지난 7년에 있어서 하루 중 가장 큰 하락폭을 보인 것입니다.
TD Securities said that considering the uber-bullish sentiment in gold, the price pullback still has room to run.
온스당 US 2060달러에서 US 1880달러까지 거의 200달러가량 하락했습니다.
Commerzbank made comparison to the 2013's drop and said that we are unlikely to see prices quickly return to their highs.
은도 이것에 뒤질세라 온스당 US 29달러에서 US 24달러로 급락했습니다.
Going forward, Commerzbank sees a period of price consolidation lasting over several weeks. Some gold experts believe that this pullback could be the last great opportunity to buy before the gold rally enters into a hyper mode next year.
이후 시장은 다소 안정되기는 했지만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은 가격 하락이 아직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Gehring and Rosenwach Associates managing partner Lee Gehring said that he sees gold dropping below 1,700 this year before resuming its path towards 15,000 by the end of this decade.
TD 시큐리티즈는 금에 대해 직전에 보였던 최고 수준의 강세와 과매수 포지셔닝 및 투기적 활동 등을 고려할 때 아직도 하락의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To learn more about the gold price crash, check out David Lynn's video with Gary Wagner from the Gold.
코메르즈 방크는 2013년 하락과 비교해 볼 때 가격이 지난 주말 기록한 최고점으로 빠르게 회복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말하며 앞으로 수주 동안 기간 조정을 거친 이후라야 시장이 안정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하락이 내년에 시작하여 향후 10년 내 US 15,000달러에 이를 금의 하이퍼 랠리에 편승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믿는 일부 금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온스당 1900달러 아래로 일시적 하락을 보이면서 그동안 강하게 펼쳐오던 여름 랠리에서 크게 뒤로 물러난 금값이 현재 종전의 랠리를 회복하려는 시도를 보이고는 있으나 괴링 앤 로젠체그 어소시에트의 관리 파트너인 레이 게링은 가격 하락이 아직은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올해 중 US 1500달러에서 1700달러 수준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금은 매우 짧은 기간 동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상승해 옴에 따라 가격 급락 및 기간 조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 왔습니다. 이 귀금속은 2011년 최고가인 온스당 1920달러를 돌파하고 2000달러 이상으로 올랐으며 3주 만에 온스당 2050달러에 이르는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기록을 달성하던 당일 12월 만기 코멕스 선물은 1.01% 하락한 1926.70달러에 거래되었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있을 것으로 강하게 예견되던 차였습니다.
그리고 금값이 또다시 US 2000달러 이상으로 상승, 새로운 신고가를 기록하기 이전, 금년 말 이전에 US 1700달러까지 심지어 US 1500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괴링은 지난 화요일 키코와의 인터뷰에서 금번의 가격 하락은 향후 대박을 볼 수 있는 매수, 그 매수를 위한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이 빠르게 줄어드는 것으로 인하여 가격이 계속 하락할 수 있는데 이런 것은 강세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경우입니다. 이번 강세장은 US 1050달러에 시작하여 US 2050달러까지 올랐습니다. 통상의 사례로 보아 그 50%를 되돌린다고 하면 금은 1500달러 혹은 1700달러까지, 은은 20달러 미만으로 되돌려야 합니다라고 괴링이 말했습니다. 이 엄청난 가격 하락은 올해 또는 2021년 초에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고 괴링은 말했습니다. 그는 또 금 강세장은 계속하여 미쳐갈 것이고 우리는 지금 강세장 험한 강물의 두 번째 징검다리를 건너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금 강세장은 금이 250달러였던 1999년에서 2001년에 시작되었습니다. 금은 2011년에 US 1920달러로 정점을 찍었고 그 후 45% 하락한 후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경제가 팽창기를 맞게 됨에 따라 더 많은 사람들이 직장에 복귀, 금을 구매해 왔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로 인하여 앞으로는 구입한 금을 시장에 내놓는 판매자가 되기도 할 것입니다. 금 가격은 오늘보다 연말에 더 낮아질 것입니다. 문제는 다음 단계가 COVID-19 공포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큰 경제적 영향을 야기할 인플레이션이 우리를 도사리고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때는 보유하고 있는 금이 우리에게 엄청난 대박을 줄 수 있고 이번에 하락은 그때의 대박을 위한 엄청난 마지막 구매 기회가 될 것이라고 괴링은 말했습니다. 그러니 몇 달만 기다리십시오. 시장이 금을 하락하게 하는 이때 저때를 최대한 이용, 금을 사모으세요. 다음 랠리가 우리를 얼마나 높은 곳으로 끌고 갈 것인가에 대하여 괴링은 20년대가 끝나기까지 향후 10년 동안 온스당 15,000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구에 따르면 금은 종종 연방준비은행의 대차대조표에 비해 특정 상대적인 크기로 거래됩니다. 이러한 유형의 분석을 사용하면 미결제 금의 양, 특히 연방준비은행의 대차대조표 크기에 비해 미국 정부가 금을 어떻게 보유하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되는데, 분석에 따르면 그땐 금을 US 1만 달러에서 US 2만 달러 사이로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보는데 그들의 목표는 US 1만 달러에서 US 15,000 달러이고 이러한 것은 향후 10년간의 종단부인 2027년과 28년 중에 일어날 것입니다라고 괴링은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이 금을 매수하고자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인플레이션에 대비하고자 하는 것인데, 지금의 금시장은 우리가 40년 동안 경험해온 디플레이션 환경이 종말을 맞이하고 인플레이션을 포함할 새로운 시대가 다가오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괴링은 말했습니다. 올 여름 금 랠리는 투자자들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금융환경이 변화하고 있고 인플레이션과 통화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것이 그 일부가 될 것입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일어날 문제는 블랙스완 사건, 달러 약세가 문제되어 상품 인플레이션이 시작되는 것인데, 이 문제는 갑자기 나올 수 있고 통제 불가 정도의 인플레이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라고 괴링은 경고했습니다. 괴링은 1970년대와 현재를 흥미롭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1960년대 말과 1970년대 초 베트남 전쟁과 막대한 정부 지출로 인해 많은 신용이 창출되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불꽃이 불을 붙일 때까지 기다리면서 숲바닥에 불쏘시개를 쌓아 놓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통화 및 재정 정책의 대규모 확장으로 동일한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바닥에 엄청난 양의 불쏘시개를 놓아둔 것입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불꽃뿐이며 1970년대와 마찬가지로 불이 붙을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를 비롯한 여러 나라의 정부가 인쇄하는 돈이 많을수록 더욱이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기 시작하면 부채를 롤오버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채권 시장이 더 긴 인플레이션 기대치를 반영하기 시작하면 결국 미국 정부의 재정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고, 이는 사회 전반에 새로운 문제를 야기할 것이므로 미국 정부의 재정 상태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이 모든 문제를 염두에 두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금을 그 해결책으로 간주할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모든 채권을 포함하여 거의 모든 금융자산의 하락은 다른 사람의 잘못에 기인되는 것입니다.